이번 시간에는 브러쉬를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우리가 브러쉬를 쓰면 우리가 보통 여기에 정해져 있는 것만 이렇게 나와 있죠. 제가 지금 하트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지금 마우스 포인트 보이시죠? 자, 이 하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저는 브러쉬를 약간 도장 형태로 써요. 그러니까 말이 쉽게 표현해서 도장이지, 예를 들면 이렇게 뭐 하트를, 이쁜 하트를 만들어서 어떤 포스터에 이렇게 뿌려주는 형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뭐 사용하기 간편한 걸로 하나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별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되게 쉬워요. 편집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브러쉬 사전 설정 정의라는 게 있어요. 누르시면 지금 미리 보기에 지금 별이 나와 있죠. 그 다음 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 마우스 포인트가 별로 바뀌었죠. 보이시죠? 그럼 만약에 색깔을 변경을 해볼게요. 만약에 빨간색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빨간 색깔로 별이 생기고, 뭐 작은 별, 뭐 이렇게 클 때는 되게 이상한데 작아지니까 그래도 조그만 느낌은 있죠. 그래서 어떤 포스터를 만약에 꾸밀 때 만약에 불투명도를 좀 낮춰서 뭐 별을 이런 식으로 꾸민다거나 이런 식으로 도장 형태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이거를 그린다고 하면 크게 의미는 없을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여기서 제가 웬만하면 검은색으로 이 브러쉬를 생성을 하라는 의미는 뭐냐면, 일단은 제가 검은색이 아닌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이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지금 제가 만약에 이런 연한 색깔로 지금 연한 걸로 했죠. 이런 식으로 제가 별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편집에 들어가서 브러쉬 사전 설정을 하고 별 2를 하고 확인을 누를게요. 자, 지금 보시면 뭔가 좀 달라졌어요.
색깔이 조금 연해졌죠. 자, 그러면 제가 색깔 한번 바꿔 볼게요. 자, 검은색으로 해서 한 다음에 찍어보면 지금 보시면 제가 분명히 처음에 등록한 색깔 이렇게 진한 색깔인데, 이런 진한 뭔가 이 명도가 조금 낮은 빨간 색깔인데 제가 브러쉬를 만드니까 약간 명도가 한 다운 떨어졌어요. 자, 이게 왜 제가 검은 색깔로 하라고 하냐면 검은 색깔로 무채색으로 등록을 해야 이게 색깔을 변경하더라도 이제 그 바른 색깔이 나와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제가 브러쉬를 만들 때 검은 색깔로 하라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은 이미지에서 추출해서 이거를 브러쉬로 만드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뭐 예를 들면 구름을 갖고 오는 거예요. 구름을 뭐 어떤 이미지라도 괜찮아요. 근데 지금 이거 보면 지금 화질이 그닥 좋진 않아요. 자, 이 상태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브러쉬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게 검은 색깔로 표현이 돼야 돼요. 그래서 뭐 나중에 배울 거지만 조정에 들어가서 여기서 채도 감소를 누르게 됩니다. 지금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에 따라서 조정 들어가서 이거를 바꿔주는 거예요. 반전을 시키면 어떻게 돼요? 지금 구름이 약간 검은 색깔로 표현이 됐죠. 근데 이 상태에서 제가 브러쉬를 생성하게 되면 이 옆에 있는 것까지 다 나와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일단은 뭐 나중에 다 배울 거긴 한데 일단은 알려드릴게요. 컨트롤 L이라고 있어요. 이게 레벨인데요. 이렇게 조정하고 이렇게 조정하고 해서 이 명도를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배경을 흰색으로 하게 되면 브러쉬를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배경을 흰색으로 바꿔줄 겁니다. 저는 어떻게 바꿔줄 거냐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브러쉬가 검은색으로 됐죠. 아니, 브러쉬가 검은색이 아니라 구름이 검은색으로 됐죠. 이 상태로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편집에 들어가서 브러쉬 사전 설정을 하게 되면 지금 구름이 떠다니죠. 보이시죠? 이거를 구름이라고 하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창을 열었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여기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구름이 찍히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사진에서도 구름을 추출해낼 수가 있어요. 아마 지금 여기서 뭐 명도 보정이랑 뭐 이미지 색상 반전이랑 뭐 이미지 흑백 변경 이런 게 이해 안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일단은 그거 이해하실 필요 없고요. 브러쉬를 만들 때는 무조건 브러쉬를 만들 그 객체를 검은색으로 만들어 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중에 배울 뭐 명도 보정이라든지 이미지 색상 반전이라든지 이런 거는 차후에 배울 거니까 그때 한 번 더 접목해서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지금 알려드린 대로 따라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